어, 우리 지나왔어.
그냥 고속 릴링이네.
사이 좋다, 사이 좋다. 사이 왔어요.
따라와. 열반 하시겠어요?
응?
이제 <laughs> 아, 이제는 떴습니다.
오, 좋다.
사이 좋다. 오.
좋다, 좋다. 와.
어, 진짜.
한번 적어주십시오. 창희 씨 볼긴데 폼 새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창희 씨 볼긴데.
와.
역광인 일로 일로 찍어드릴게요. 창희 씨 얼굴 못 알아볼라 또. 자, 갑니다.
감사합니다. 와, 드디어.
됐습니다. 됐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이제 집에 가도 되겠네 이제.
아, 사이즈도 괜찮네. 히트.
오.
와, 이거 좀 큰데?
또 사이즈 돼? 안 그래도 내 지난테 한 마리 오게 됐더만 온대. 예.
와, 이거 뭐, 뭐지? 이렇게 클 수가 없는데?
나도 캐치.
사이즈 소리.
나도 캐치.
아, 터지지만 마라.
돼지면 또 잡으면 되죠, 또 뭐.
아, 이 정도면 진짜 body catching 같은데.
백 퍼센트 받겠지.
이렇게 안 딸려올 수가 없는데. 째는 거 아니라서 참치는 아니고.
밑에 들어가서 바로 끼워드릴까요, 입으로?
와, 이거 감는 거보다 푸는 게 더 많이 나. 우와, 이거 씨 만 사천 번인데.
불편하면은 왠지 자를까요? 잘라하고 다시, 다시 잡으면 다른 거 잡으면 되지.
<laughs> 합사 육 호인데.
없어, 몇 대?
육 호.
육 호?
이거 파팅용이라서 쇼크리더만 잘 버텨주면. 왔다 왔다 떴습니다.
아니,
아이, 바디다.
우코 가지고 대삼치 이기는 사람이 있어요. 방어, 방어, 중방어,
아, 진짜 삼치가 아니네.
중방어. 아까, 아까는 이런 배에 걸렸어요, 형님. 얘들이 어디서 자꾸 배에 걸리네, 이게. 하잖아요. 오!
네, 조금만 더 감을게요.
오!
아!
<laughs> 내가 그런 줄 알았다.
<laughs> 아,
아, 빨리 것 같더라.
방가라서 뭐.
예, 지지지.